네, 자, 이제 두 번째 파일이고요. 우리 28절로 들어가겠습니다. 냉큼 가봅시다. 네가 오늘 도울 수 있으면 네 이웃에게 내일 돌아오라고 말해주지 마. 구체적인 행동 규범이죠, 그죠? 앞에서 뭐라 해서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 그렇죠? 아, 뭘 해야 되죠? 구체적으로. 그죠? <laughs> 여러분도 궁금해 하실까봐 성경이 이렇게 친절하게 하나하나 찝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뭐 하는 거야? 오늘 도울 수 있는데 야, 내일 와. Come back tomorrow 하지 말라는 얘기. 지금 주라는 얘기죠. 됐죠? 자, 네가 오늘 도울 수 있으면 이거는 이제 가정법, 그죠? 기억나시죠? 만일 뭐뭐 한다면 if절이 되고요. 이 if절은 부사절이기 때문에 먼저 와도 되고 저 뒤에 가도 되죠. 뭔지는 모르겠어. 주절은 뭐예요? 네 이웃에게 내일 돌아오라고 말해주지 마! 이런 얘기죠. 야, 내일 오라고 얘기하지 마란 말이죠. 그죠? 자, 그렇게 가시면 아마도 처음에는 아마 하지 마라, 말해주지 마라 이렇게 올 것 같아요. 자, 뭐 그래서 한마디로 뭐해? 말해주지 마, 하지 마, don't, 그죠? 하지 마, 말해주지 마. 그러면 누구한테? 뭐라고 말해줘? 그죠? 누구한테 말해줘요? 네 이웃한테 말해주지 마. 뭐라고요? 돌아오라고. 언제? 내일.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예요. 자, 말해주지 마. 누구한테? 너의 이웃한테. 뭐 하라고? 돌아오라고. 언제요? 내일. 그 다음날. 내일 돌아오라고 얘기하지 마라 말이죠. 왜? 네가 오늘 도울 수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 얘기지. 주머니에 돈을 넣어놓고서 뻥치지 말란 말. 네가 오늘 도울 수 있으면 그 표현인데요. 자, 한번 들어보면서 가봅시다. 28절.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back tomorrow if you can help today.
자, 빛의 속도로 지나가죠, 그죠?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back tomorrow if you can help today.
다시 한번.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back tomorrow if you can help today.
자, 생각의 순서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였고요. 자, 한번 저 쪼개서 들어볼게요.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back tomorrow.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Don't tell your neighbor to
자, 이웃이란 말 나오죠, 그죠? Don't tell, 말하지 마라. 누구한테? Your neighbor, 그죠? 그래서 tell이라는 동사 여러분 뒤에 저 사형식처럼, 그죠? 뭐 누구누구에게를 먼저 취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누구한테? 너의 이웃에게 이야기하지 마. 뭐 하라고? To come back. 앞으로 돌아올 거잖아, 그죠? 그래서 to 부정사. 앞으로 돌아오라고. 앞으로 돌아올 거든 돌아오는 거든 앞으로 돌아오리든 돌아오기 위해서든 상관없어요. 앞으로 할 거면 전부 다 to부정사. 그래서 돌아오라고 돼 있고요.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놓은 게 뭐냐면 tell 다음에 사람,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오면 그 사람에게 뭐뭐 하라고 이야기하다, 뭐뭐 하라고 명령하다, 뭐 얘기하는 거지, 그지? 이런 건데 이렇게 또 적어놓으면 또 이 숙어로 그냥 또 달달달 외워. 그러지 마시고 말하지 마. 그럼 궁금한 거대로 가시는 거예요. 누구한테요? Your neighbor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요? 돌아오라고요. 됐죠? 시작. Don't tell 누구한테? Your neighbor 뭐 하라고? To come back. 언제요? Tomorrow. 됐죠? 그죠? 뭐 하면 if you can help. 네가 도울 수 있으면 누구를?
그건 너무 빠졌네, 그죠? 생략한 거죠. 뭐 he나 him이나 뭐 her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냥 today. 네가 오늘 도울 수 있는데도 네가 만일 도울 수 있으면, 그죠? 도울 수 있으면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Don't tell your neighbor 뭐라고 to come back. 언제요? Tomorrow. 뭐 하면 if you can help. 언제? Today. 한번 연결해서 시작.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back tomorrow if you can help today. 자, 들어봅시다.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back tomorrow if you can help today.
한 번 더요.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back tomorrow if you can help today.
한 번 더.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back tomorrow if you can help today.
자, 이것도 반복하시고 여러 문장을 만드셔야 돼요. Don't tell your neighbor to come back tomorrow if you can help today. 됐죠? 자, 다음 절로 넘어갈게요. 29절 또 영작이네. 이번에 영작이 많아요. 너를 신뢰하는 이웃들에게 비열하고자 시도하지 말아라. 이웃들이 있는데 이제 도와주는 문제가 아니야. 이제는 뭐냐면 이웃들이 날 잘 믿고 있어요. 그 사람 참 우리 좋은 이웃이야 이러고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비열하게 대하지 말아라. 이런 사람들 많이 있죠. 됐죠? 자, 이거는 그냥 먼저 우리가 영작부터 해볼게요. 너를 신뢰하는 이웃들에게 비열하려고 자꾸 이렇게 try, 시도하지 마라 말이에요. 노력하지 말아라. 이거 다 뭐예요? 노력하지 마, 시도하지 마. Don't try. Don't try. 뭐 하려고 시도해요? 비열하려고 시도해. 비열하다라는 말이 뭘로 들어오냐면 to be mean 이렇게 오는데요. 여러분, mean이라는 단어가요. 원래 우리 mean이란 단어가 동사로 쓰이면 뭐예요? 의미하다란 말이잖아요. 근데 이게 형용사로 그대로 쓰여요. 이거는 좀 외워두셔야 돼. 형용사로는요, 이게 mean이란 말이 비열하다란 말. 비열한 걸 우리 mean이라 그래요. He's so mean. He's so mean. 걔 진짜 비열해고. 형용사예요. 예, 똑같은 모양인데 이게 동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니까 이 단어는 좀 여러분들 외워두셔야 되고 조금 어려운 단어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 형용사다 보니까 그냥 to mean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지. 근데 mean은 형용사니까. 그래서 앞에 비동사 하나 넣어줘서 비열하다인데 앞에 to가 붙어서 앞으로 비열하는 거. 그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려고 노력하지 마라. 그래서 don't try to be mean 이렇게 왔어요. 자, 다시 한번 시작. Don't try to be mean. 됐죠? 그 다음에 누구한테 그러면 비열하나요? 너를 신뢰하는 이웃들에게 그랬으니까 한마디로 하면 뭐예요? 그 이웃들에게. 그죠? 그래서 to neighbors. 그죠? To the neighbors 하셔도 괜찮아요. 그죠? 그래서 to neighbors. 그죠? 그 다음에 어떤 neighbor죠?
너를 신뢰하는 이지만 한마디로 하면은 신뢰하는 이죠. 그죠? 그래서 who trust, 그죠? Who trust. 또 who 관계대명사 나왔네요. 그죠? Who trust. 신뢰하는. 그죠? 누구를? 아이고, 아이고. 누구를? 너를. 그죠? 이렇게 들어가겠어요. 됐죠? 자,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들어볼게요. 시작. Don't try to be mean. 누구한테? To neighbors. 어떤 neighbor들이에요? Who trust you. 다시 한번 시작. Don't try to be mean to neighbors. 네, 지금 딴 생각했어. 다시 한번 시작. Don't try to be mean to neighbors who trust you. 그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되셨죠? 자, 한번 이제 들어볼게요. 뭐 이거 다 해놓고 들으니까 뭐 얼마나 쉽겠어. 그죠? 들어볼게요.
Don't try to be mean to neighbors who trust you.
다시 한번.
Don't try to be mean to neighbors who trust you.
한 번 더요.
Don't try to be mean to neighbors who trust you.
그죠? Don't try to be mean to neighbors who trust you. 그죠? 이렇게 해서 연습해 두시길 바라고 한 번 더 들어보고 넘어갈게요.
Don't try to be mean to neighbors who trust you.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30절로 넘어갑시다. 30절. 청취니까 한 번 더 바로 들어볼게요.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자, argue란 단어가 나왔는데요. 자, 뭐가 어쨌단 얘기야?
Don't argue just
하지 마라. 이것도 명령문이에요. 그죠? 계속 명령문이 나오고 있어요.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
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자, 일단은요.
Don't argue just
Don't argue까지는 들리시죠? 그죠? 자, 이게 argue란 말은 뭐죠? 말싸움 하는 거예요. 자꾸 따지지 마라. 말로 자꾸 따지지 마라. Don't argue, 그죠? 근데 왜 argue를 하지? 왜 argue를 할까? 뭐라고 argue를 할까요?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자, 여기 조금 빨리 지나가서 아마 잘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
이게 just be, just be 이렇게도 막 흘러가요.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이런 거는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귀로 듣는다기보다는 어떤 문법적인 지식으로 이 있어야 이게 들려요. 그죠? 물론 이제 뭐 자꾸 듣다 보면 들리겠지만 이런 문법적인 지식이 없잖아요. 그럼 자꾸 들어도 계속 안 들리는 거야, 계속. 이제 해외에 살고 계시는 교민들이 이런 분들이 많은데요. 그냥 자꾸 들다 보니까 이해되는 게 있어요. Hey, come here, come here. 그래서 What's the matter? 이런 거는 자꾸 듣다 보니까 대충 알 것 같아. 근데 안 들리는 게 있단 말이에요. 수십 년 살고도 안 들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 왜 안 들리느냐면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문법적으로 또는 어법상 또는 secret grammar상 모른단 말이야. 그 모르는 말을 계속 듣는다고 계속 어떻게 아나? 계속 모르지. 그죠? 자, 다시 한번 도전해 봅시다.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자, 요건데요. 자, just to be arguing 그랬어요. 자, 요거 잘 보세요. Be arguing이라는 거는 ing가 쓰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건 뭐야? 자꾸 따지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렇게 앞으로 할 거지. To be arguing. To argu로 하나 마찬가지예요. To argu로 써도 괜찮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생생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be arguing으로 했어요. 그럼 be arguing은 뭐예요? 막 논쟁 중이다 이런 말. 논쟁 중이다. 그 앞에 to가 붙었으니까 뭐예요? 앞으로 그럴 거다. 이런. 근데 앞에 just가 또 붙어서 단지 이런. 단지 앞으로 그럴 거다를 위해서 argue 하지는 말아라. 앞으로 논쟁을 할 거다라는 걸만을 단지 위해서 argue 하지는 말아라. 그 얘기는 뭐예요? 논쟁을 위한 논쟁을 하지 말아라. 괜히 말싸움 하지 말아라 말이에요. 그냥 싸우는 걸 즐겨하는 사람이 있죠. 저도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저도 가끔 우리 와이프랑 싸울 때 <laughs> 싸운다기보다는 argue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가끔 내가 잘못했어. 그런데도 아, 그거를 말을 막 돌리고 돌려갖고 네가 잘못한 거야 이런 식으로 자꾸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반성을 하게 되네요. 아, 우리 와이프가 들으면 안 되는데. 아무튼 저도 그럴 때 있거든요. 여러분 그럴 때 있잖아요. 괜히. 그죠? 그거 그냥 해결하면 되는데 그냥 자꾸 내가 오늘 피곤한 거야. 막 되게 짜증이 나는 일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자꾸 내가 argue를 한다고. 그거는 단순히 말싸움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거 하지 말아라는 얘기죠. 야, 나 오늘 큰일 났다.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그죠? 여기가요. Just to be 이게 아니라 just to be. Just to be. TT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just to be가 아니라 just to be. Just to be. 그러니까 just to be, just to be, just to be, just to be, just to be. Just be가 뭐야? Just be가 이렇게 들리는 거라. 그러니까 이거를 듣는 사람은 처음에 못 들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반복이 될 때 들리거든요. 어떨 때 들리냐? 이 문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 이걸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 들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거를 설명을 문법적으로 좀 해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그죠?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끝난 게 아니라 좀 더 있어요. 한번 더 들어보세요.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자, 거기도 조금 힘든데요. 아유, 거기 한번 다시 한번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자, arguing 다음에요. 그다음 또 후룩 지나가거든요. 이제 발음을 막 물고 뜯고 그래요. 물고 씹고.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Arguing까지요. Arguing부터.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여러분, arguing 하고요. 그 다음에는 you haven't been hurt, you have been hurt, you haven't been hurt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 사이에 뭐가 있다. 그거 듣는 게 힘들어요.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자, 요 내용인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When you haven't been hurt 이렇게 걸려요. 자, 이 when이란 거 들리시나요? When이 정말로 0.01초 사이에 훅 지나가거든요. 이거를 듣는 것도 역시 여러분들 이런 영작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문장을 많이 읽어보시면 그때 들린다. 왜? 여기 보니까 don't argue 해서 뭐가 어쨌다고 절이 하나 끝났어요. 그 다음에 you haven't been hurt 그래서 또 절이 하나 나왔으니까 그 사이에는 접속사가 있어야 된다. And건 when이건 if건 뭔가 있어야 돼. 그죠? 근데 이게 arguing 다음에요. When you, when you, when you 이렇게 걸린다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가 아니라 when you, when you. When, when, when 요 소리만 듣고도 그게 when이라는 걸 알 만큼 익숙해져야 된다. 되셨죠? 자, 그거 연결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자, 요건데 내용은 뭐냐면은 you haven't been hurt. 이거는 뭐냐면 네가 다치지, 상처를 입지 않았다. 그런 적이 없다. 이게 현재 완료가 쓰여서 경험이에요. 뭐 경험으로 보시면 되는데 상처 입지 않아서 내가 다친 적이 없어. 그럴 때 단지 말싸움을 위해서 그러지 말아라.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건데요. 여기 이제 현재 완료 수동인데요. 여러분, 이것도 Secret Grammar에서 제가 다 해놨어요. 그죠? 현재 완료 수동태에서 저 강의 다 해놨는데, 일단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hurt, hurt, hurt. 그래서 상처를 주다, 해를 저 뭐야, 아프게 하다 이런 동사죠. 이거는 불규칙으로 다 똑같아요. 과거도 hurt, 그 다음에 과거 완료 PP형도 hurt. 다 똑같은 거 알아두시고 현재 완료를 잘 분석을 해보니까 앞에 보니까요, have pp 요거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 뒤에 거는 뭐예요? be pp 수동태야. 그래서 합치니까 어떻게 돼요? have 그대로 내려오고 pp가 be동사랑 연결이 되니까 been이 되고요. pp가 그대로 내려오고 그래서 have been pp. 그래서 have been pp라는 거는 현재 완료와 수동태가 결합이 된 형태구나 라는 걸 제가 여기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 잘 정리해 두시고 요 내용은 사실 저 동사 만들기 있죠? Part 2에 동사 만들기 Secret Grammar에 다 있으니까 들어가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have pp니까 옛날과 지금을 한꺼번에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수동태니까 당한 거죠. 옛날에 당했고 지금도 당했다. 그죠? 또는 옛날에 당해서 지금은 아프다. 뭐 옛날에 당해서 지금까지 계속 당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현재와 과거를 한꺼번에 이야기하는 게 현재 완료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수동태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have not been이니까 뭐예요?
옛날에도 당한 적이 없고 상처 입은 적이 없고 지금도 그래서 안 아픈 거고 그 다음에 지금도 안 당하고 뭐 이런 거예요. 되셨죠? 자, 그 그림 그려 놓으시고요. 요 when을 듣는 연습을 여러분 하셔야 돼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Don't argue. 뭐 하려고? Just to be arguing. 그죠? 언제? When you haven't been hurt. You have not been hurt. 됐죠? 자, 연결해서 시작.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자, 한번 들어봅시다. 연결해서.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자, when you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Don't argue just to be arguing when you haven't been hurt.
자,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30절까지 해봤고요. 우리 다음 파일에서 이제 31절 해봐야 되겠네요. 예, 여러분 어디 가지 마시고, 돌아오세요. 공부 계속 하셔야 돼. 그죠? 저 혼자만 이렇게 썰렁하게 남겨두지 마시고, 그죠? 다음 파일로 넘어오세요.